팔수록 계속 뭐가 나오고 있죠. 원희룡과 국토부를 끝까지 쫓고 계신 분입니다. 윤석열의 중요한 탄핵 사유 중에 하나인 이 김건희 고속도로 특혜를 파헤치시는 피켓 요정, 민생천재, 데모천재 안진걸 소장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너무나 참혹한 시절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나와 계시는 우리 촛불행동과 촛불 시민들을 만나면 반가워서 이 참혹한 시절에도 이태원 참사의 고통에도 저도 모르게 반가운 웃음이 나옵니다. 여러분 너무나 고통스럽지만 함께 1년이 넘도록 촛불행동과 또 촛불 시민들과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든든하고 고맙습니다. 예, 본격적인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제가 지난주에도 이번 주에도 이렇게 시민들께 인사드리고 돌아다니다 보면 2016년 박근혜 퇴진운동이 성공할 수 있던 것은 당시 모든 야당과 모든 시민사단체들이 동참했기 때문인데, 사회자 말씀처럼 아직도 제1야당도 또 많은 시민단체들도 퇴진과 탄핵을 결의를 못하고 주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돌아보시면 수없이 많은 부스의 많은 단체들이, 또 민주당은 아직 탄핵과 퇴진을 결정하지 못했지만 저쪽에 사회민주당, 또 국민주권당, 열린민주당, 진보당 등은 탄핵과 퇴진을 결정하고 현장에 나와 계십니다. 민족문제연구소 등 많은 시민단체들도 부스까지 운영하면서 우리 촛불 시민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분들께 여러분 큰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곳곳에서 먼저 결의가 되는 대로 탄핵과 퇴진 전선이 나오면 언젠가 온건한 시민단체들도 중도적인 단체들도 또 야당들도 모두 이곳으로 몰려들 것을 확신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더욱 고맙습니다. 여러분, 여기 4장짜리 문서가 선생님들께 보이지 않지만 이것이 아주 의미 있는 문서입니다. 이번 국정감사에서 일부 언론은 야당이 한 방이 없었다고 하지만 여러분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중대한 사실들이 밝혀졌는데요. 이 문서가 바로 윤석열 인수위가 출범한 2022년 3월 29일 용역에 착수해서 10여일 만에 종점을 김건희 고속도로 변경하는 음모가 담겨있던 것인데 국토부가 지시를 내려서 고의적으로 은폐하다가 이번에 걸린 문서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종점을 3월 29일 날 용역 착수해서 용역사 간부가 딱 한 번 현장에 간 다음에 27km짜리 고속도로를 29km로 바꾸고 돈이 1,000억이나 2,000억이 더 들어갈 수 있는데 그 계획을 10일 만에 그것도 딱 한 번 가서 변경했다는 거, 누가 보기에도 김건희 특혜, 윤석열 특혜가 의심되니까 국토부가 이 4장짜리 그 음모를 담긴 문서를 삭제한 것입니다. 이것을 야당이 밝혀냈는데 이게 큰 것이 아니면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리고 남양평 휴게소 들어보셨죠? 해필이면 또 거기에 휴게소가 상하행선 모두를 커버하는 휴게소가 들어오는데 이미 도로공사가 230억을 써서 다 지어놨는데 갑자기 8월 달에 40억만 낸 업체가 들어와서 15%만 내고 앞으로 무려 15년의 운영권을 확보했습니다. 여러분, 그 업체가 윤석열 동문이요, 윤석열 테마주 업체고 낙찰되기 전 한 달 전에 100억이라는 자금까지 미리 확보했는데 이것은 공흥지구 비리와 또 고속도로 비리와 함께 중대한 새로운 탄핵 사유가 발생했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김건희와 최은순의 옛날 직업이 고속도로 휴게소를 운영했다는 거 아십니까? 이자들이 그 경험으로 서울 양평 고속도로의 종점을 들고 그곳에 자신들과 특수관계인 업체에 엄청난 특혜를 주다 딱 걸렸다는 의혹, 지금은 의혹이지만 언젠가는 이 주가 조작, 고속도로 조작에 대한 특검이 실시되면 이 윤석열, 김건희, 최은순 일가는 본부장과 비리 세력들은 아마 최소한 징역 30년, 40년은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수없이 많은 탄핵 사유, 퇴진 사유가 있습니다만 우리 국민들이 가장 이해하기 쉽고 가장 분노하고 있는 이슈가 후쿠시마 핵폐수 불법 방류 찬성이요, 거기에 1조 원이나 되는 국민의 혈세를 쓰는 짓입니다. 함께 이 고속도로 게이트가 여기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여론조사를 봐도 김건희, 윤석열, 공흥지구, 고속도로 게이트, 그리고 남양평 휴게소 특혜는 중대한 구속도로 사유이고 탄핵도로 사유이고 전원 감옥 갈 정도로 무시무시한 범죄라는 게 많은 국민들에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모든 야당들에게 촉구하고 호소합시다. 자, 고속도로 게이트 공흥지구 게이트, 남양평에서 게이트, 시간이 없습니다. 당장 특검을 도입하고 당장 이것들을 근거로 탄핵에 나설 것을 함께 촉구하고 호소합시다. 예, 이번에 정말 많은 것들이 국정감사에서 밝혀졌습니다. 일부 언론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방이 없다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수없이 많은 유튜버들이 또 많은 뜻 있는 방송들이 여러분도 이번에 야당 의원들의 활약을 보셨을 것입니다. 자, 이제 야당들이 큰맘 먹고 우리 국민들과 함께 특검만 추진한다면 2016년 박근혜 최순실 일당을 몰아냈던 촛불 시민혁명이 충분히 다시 가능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우리 서로를 늘 응원하고 격려하면서 끝까지 함께 갑시다. 내일은 이태원 참사 추모 집회도 있고 또 저희는 수원역에서 6시에 진보중도 보수연대가 모여서 정치검찰 타도결이 되어 엽니다. 촛불행동이 11월 중순에 윤석열 탄핵 범국민본부를 제안해서 그때 또 출범할 것 같습니다. 전국의 모든 시민사회단체와 뜻 있는 시민들이 윤석열 탄핵본부로 모일 수 있도록 여러분 힘과 지혜를 모아주십시오. 예, 끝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